교과서 예제 3번입니다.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선 여기서 모양을 조금 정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. 항상 x의 개수로 묶어주시고 얘가 원래 어떤 모양이었을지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. 원래는 이런 모양이었을 텐데 거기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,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니까 일단 요거의 방향부터 잡아볼까요? 이거의 방향은 대충 그냥 얘는 그냥 x부호랑 y부호 다 멀쩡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런 일사분면 방향이겠구나. 다만 지금 보니까 시작점이 다르잖아요. 마이너스 2,3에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가 되겠죠? 조금 더 밑에다가 정확히 그려볼게요. 마이너스 2,3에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띡 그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축을 지나고 있으니까 여기 절편이라도 하나 구해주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멋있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Y축만 지나고 있으니까 x에 0 대입하면 루트 4, 2가 될 거고 거기에 3 더하면 y절편은 5가 되겠죠. 뭐 그래프는 완성이 됐고 여기서 정의역이라고 하는 건 x의 범위를 말하는 거잖아요. 이 x의 범위는 어떤가요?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만 가고 있죠? X가 여기 마이너스 2보다 이상인 쪽에서만 그려지고 있는 거고 치역은 y의 범위잖아요. Y가 3인 쪽보다 높은 쪽에서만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y도 3 이상이다. 이런 식으로 정의역, 치역을 제대로 집합으로 표현해주면 되겠어요.